에트라의 황당한 극장. 내 이름은 히이라기, 회사원. 아빠가 한 기업의 사장님이라서 나도 그 회사의 계열사에서 일하고 있다. 우리 집은 예전부터 꽤 유복했다. 갖고 싶은 건 뭐든지 가질 수 있었고 하고 싶은 것도 뭐든지 할 수 있었다. 그렇다고 내 인생이 평탄하기만 했던 건 아니다. 예를 들면 여자친구와 있었던 일도 그랬다. 몇 년 전, 당시에 난 대학생이었다. 타고난 좋은 머리 덕분에 나름대로 좋은 국립대학에 들어갈 수 있었다. 히이라기. 아, 유즈리아. 그리고 만난 사람이 그녀, 유즈리아다. 보다시피 외모도 괜찮고 교양도 있었다. 학교 신입생 환영회 때 친해졌다가 연인으로 발전했다. 유즈리아, 이번 데이트 어떻게 할래? 글쎄, 이 근처 카페에 가는 건 어때? 내가 어렸을 때부터 다니는 가게가 있거든. 히이라기한테도 소개해주고 싶어. 음, 유즈리아가 좋아하는 가게라고? 그럼 내 입맛엔 안 맞을 수도 있겠네. 어? 아니, 유즈리아 단골 가게라는 건 그만큼 저렴하다는 거잖아? 싼 게 비지떡이라는 건 상식이지. 우리 집은 원래 고급만 취급하거든. 가격이 저렴한 건 되도록 입에 안 대려고 해. 저, 저기... 저렴해도 좋은 게 있긴 하겠지만 유즈리아는 진짜 좋은 게 뭔지 모르잖아? 뭐 어쩔 수 없지. 중산층 가정에서 태어났다고 했으니까. 그래도 나랑 사귀고 있으니까 제대로 된 가게랑 맛을 알아야 할 텐데 언젠가 결혼도 할 거고. 히, 히라기. 아, 미안. 잠깐 생각 좀 하느라. 아무튼 다음 데이트 땐 프렌치 레스토랑으로 가자. 거긴 음식도 디저트도 커피까지 다 최상급이야. 내가 그런 돈이 어딨어. 괜찮아, 괜찮아. 이번에도 내가 낼게. 유즈리아는 돈 걱정 같은 건 안 해도 돼. 그, 그래. 내가 생각해도 좋은 남자친구였던 것 같다. 유즈리아에게는 부족함 없이 잘해줬다. 나 같은 완성형 남친은 둘도 없을 거다. 그렇게 우리가 한창 연애를 즐기고 있던 무렵. 예, 히이라기? 응? 왜? 지금 사귀고 있는 사람이 유즈리아 씨라고 했니? 어, 맞아. 너 정말 그 사람이랑 결혼할 거니? 당연하지. 갑자기 그런 건 왜 물어봐? 히이라기, 당연한 얘기지만 진심으로 결혼 생각이 있다면 그거에 맞춰서 미리 준비하는 게 좋아. 준비? 그래, 예를 들면 너 나중에 아빠 회사 물려받을 거지? 응. 그럼 너 혼자 버는 돈으로 가족을 부양할 수 있다는 얘기야. 그렇겠지. 그럼 아내한테는 일을 안 시키는 게 좋아. 괜히 사회생활 시작했다간 쓸데없이 안 좋은 물이 드니까. 물이 든다고? 그래.
사회에 나가서 직장에 자리라도 잡아봐라. 집안일은 뒤로 밀리는 거야. 여자의 본분은 가정을 지키는 거야. 그런데 일하기 시작하면 그런 도리를 다하지 못하게 되지. 적어도 난 네 엄마를 일하게 만든 적은 한 번도 없어. 그래, 그렇구나. 그럼 어떻게 해야 해? 유즈리아도 사 학년 올라가면 취준 시작할 텐데 지금 이미 인턴십도 하고 있는걸? 귀찮게 됐군. 괜찮아. 일하지 않도록 조치를 하면 돼. 어떻게? 임신시켜. 임신한 상태로는 제대로 구직 활동을 못하니까. 그리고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낳게 하는 게 여러 가지 면에서 안심이야. 아, 듣고 보니 그렇네. 그래, 그럼 내가 한번 그렇게 해볼게. 며칠 후. 자, 여기가 내 방이야. 와, 근사하다. 있잖아, 유즈리야. 응? 왜? 우리 만난 지 꽤 됐잖아. 슬슬 다음 단계로 가는 건 어때? 어? 그, 그게 말은 고마운데 우리 아직 학생이잖아. 혹시 모르니까 적어도 졸업한 다음에. 괜찮을 거야. 내가 조심스럽게 할게. 어, 아, 알겠어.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피임 도구도 일단 챙겨오긴 했거든. 피임 도구? 그런 건 안 쓸 거야. 뭐? 우린 아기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. 무, 무슨 소리야. 농담이라도 너무 심하잖아. 당연한 일이잖아. 나 농담하는 거 아니야. 자, 침대에 누워봐. 시, 싫어. 저리 가. 살살 한다니까. 어? 그 최악이야 진짜. 이런 사람인 줄은 몰랐어. 헤어져. 자, 잠깐만, 유즈리야. 이렇게 우린 결국 파국을 맞이하게 되었다. 그 뒤로도 어떻게든 그녀의 마음을 돌리려고 애를 썼지만 그 어떤 노력에도 그녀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았다. 답장해줘. 사과하고 싶어. 목걸이를 샀어. 너한테 주고 싶어. 같이 밥이라도 먹으러 갈까? 결국 우리는 그대로 졸업했고 진짜 남남이 되었다. 뭐라고? 그 여자가 널 거부했다고? 걔도 너무하네. 지금까지 그렇게 잘해줬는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? 내 말이 뭔가 백년의 사랑도 차갑게 식어버리는 느낌이야. 그래도 결과적으론 잘 됐어. 덕분에 그런 애랑 결혼하는 불상사는 피했잖아. 그런데 넌 그걸로 만족하는 거냐? 어? 뭐가? 그렇게 풀 죽은 채로 지내면 지는 게 습관이 되는 거야. 언제가 됐든 넌 내 회사를 물려받을 거다. 당하면 갚아줘야 한다는 걸 똑똑히 배워야지. 그렇겠네.
그런데 어떻게 하면 돼? 그 유즈리아인지 뭔지 하는 여자는 이미 취업을 했나? 어, 그 회사 이름이 뭐지? 그러니까 에트라 식품인가? 그랬던 것 같아. 코딱지만한 회사군. 우리 회사도 후원하고 있는 곳이야. 좀 기다려봐. 내가 제대로 압박 넣을 테니까. 진짜? <laughs> 좋다. 그렇게 유즈리아가 다니는 에트라 식품의 실적은 아빠의 이러저러한 술책으로 조금씩 떨어지고 있었다. <laughs> 쌤통이다. 이제 유즈리아도 회사에서 쫓겨나겠지? 그리고 돈에 궁해지면 나랑 함께하던 시절이 얼마나 풍족했는지 깨달을 거야. 아마도 그때 손을 내밀어주면 다시 사귈 수도 있겠지? <laughs> 나 진짜 착하다. 하지만 생각대로 일이 흘러가지 않았다. 아빠의 압력으로 떨어졌던 에트라 식품의 실적은 어느 수준이 되자 회복하기 시작했다. 그 이유는 지금까지 착실하게 식품 개발에 매진한 덕분에 아빠의 압력으로도 그 신용을 깎아내릴 순 없었기 때문이었다. 결국 다른 회사가 새로 후원사로 들어가면서 실적은 원래대로, 아니 그 이상으로 상승했다. 젠장, 열받아 죽겠네. 이러면 유즈리아랑 다시 잘해볼 수가 없잖아. 어? 저건 유즈리아? 아니, 근데 저 남잔 뭐야? 야, 잠깐만! 어? 어? 히이라기? 유즈리아, 저 남자 뭐야? 너한텐 내가 있잖아. 아, 아니, 난 회사 동료인데. 그래, 그리고 만약 남자친구라고 해도 너랑 무슨 상관인데? 우리 사이는 옛날에 끝났잖아. 뭐라고? 내가 너한테 갖다 바친 돈이 얼만데. 비싼 밥도 많이 사줬잖아. 내가 언제 그렇게 해달라고 했어? 애초에 네가 밥 사줬다고 좋았던 적도 없거든. 이게? 다, 당신 뭐하는 짓이야? 누가 경찰 좀 신고해주세요. 그렇게 난 불행하게도 구속되고 말았다. 다행히도 금방 보석으로 풀려났다. 유즈리아에게 위자료를 지불한 덕분에 고소를 당하지도 않았다. 하, 그 몸값 한번 비싸네. 그러게. 미안해, 아빠. 괜찮아. 어쨌든 입막음용 돈은 줬으니까 앞으로 그 여자가 우리 인생에 끼어들 일은 없을 거야. 히이라기 너도 이제 그 여자는 포기해. 어, 그렇게 할게. 어차피 법원에서 접근 금지 명령도 받았어. 그리고 난 새로운 사랑을 찾기로 했다. 머지않아 만남이 찾아왔다. 상대의 이름은 유리. 같은 회사 직원이다. 사랑스럽고 요리도 잘한다. 전업주부로는 부족함이 없다. 이미 사회 경험이 있다는 점은 약간 신경 쓰였지만 그 정도는 내가 이해해줘야지. 그렇게 우리의 사랑은 깊어져갔고 결혼을 코앞에 두고 있었는데 미안해. 뭐? 나 히이라기 같은 사람이랑은 결혼 못해. 뭐, 무슨 뜻이야? 당신 대학교 때 여자친구를 억지로 덮치려고 했다며. 그거 말고도 안 좋은 소문도 많고. 그러니까 미안해. 그냥 날 잊어줘. 안녕. 뭐? 유리씨! 기다려! 왜, 왜 이런 일이... 그런 일이 있었어. 음, 그건 십중팔구 유즈리아 짓이겠군. 맞아. 히이라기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아는 사람은 걔밖에 없어. 그렇게 되면 가만둘 순 없지. 우리가 입 다물라고 돈까지 줬는데. 그렇지. 나원, 이래서 사회 경험 있는 여자는 싫다니까? 주제를 모르고 나대잖아. 내가 따지러 가볼게. 솔직히 말하진 않겠지만 어떻게든 추궁해볼게. 뭐? 아이, 그런데 너 접근 금지 명령 받았잖아. 알게 뭐야. 애초에 먼저 약속을 깨뜨린 건 그쪽이야. 입 다물라고 돈도 줬는데 내 비밀을 퍼뜨리고 다니다니 완전히 악마가 따로 없어. 네, 여보세요? 아, 유질이야? 나 히이라기인데. 이상하네. 분명 접근 금지 명령을 받았을 텐데. 그딴 건 됐고 그것보다 너 약속 안 지켰지? 뭐라고? 뭐긴 뭐야. 입 다물라고 준 돈 말이야, 돈! 너 우리한테 돈 받았잖아. 나한테 한 방 먹은 그날! 그래놓고 어떻게 유리한테 내 과거를 얘기할 수가 있어? 넌 두 가지 착각을 하고 있어. 뭐? 하나, 난 그 유리 씨라는 사람한텐 아무 얘기도 안 했어. 그냥 나한테 조심스럽게 접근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그때 일에 대해서 넌지시 물어보더라고. 그래서 그냥 인생 사는 얘기하다 보니까 대충 말이 나왔던 것 같기도 해. 아, 어쩌면 그 사람 유리 씨가 고용한 탐정이었을지도 모르겠다. 그 사람을 통해서 유리 씨가 알게 됐을 수도 있겠네. 웃기지 마! 돈까지 받아놓고서는 다른 사람한테 떠벌렸다고? 그게 두 번째 착각이야. 어? 그때 내가 받은 건 위자료야. 입막음용은 아니었지. 그야 어쩌면 그때 그 돈에 그런 의미까지 있었는지는 몰라도 어디에 명시된 건 아니니까. 뭐, 뭐야? 그딴 말이 통할 것 같아? 내가 우스워 보이냐? 우습게 안 봐. 접근 금지 명령을 받았는데도 이렇게 전화하는 네가 법이 우스워서 이러는 거라면 몰라도. 참고로 이 대화는 전부 녹음 중이야. 경찰에도 잘 제출할 생각이니까 그렇게 알아둬. 아, 아니, 기, 기다려! 그렇게 멋대로 하는 게 어딨어! 어머, 누가 할 소리를? 날 억지로 덮치려고 한 것도 모자라서 우리 회사까지 괴롭혔잖아? 똑똑히 말해두겠는데 네가 아빠한테 일러 바쳐서 우리 회사에 압력 행사한 거 다 알거든? 아, 아니야. 그건 내가 시킨 거 아니야. 압력 행사한 건 인정하는구나? 어, 그건... 그럼 끊는다. 다음에 보게 된다면 법원이겠네.
<gasps> 그 후 난 경찰에게서 엄중한 경고를 받았다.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다. 내 사건, 그리고 그 일에 관련된 아빠의 압력 행사가 언론에 보도된 것이다. 아니면 유즈리아가 녹음한 내용을 기자에게 건넸을지도 모른다. 망할! 원래는 기자가 사실 확인 요청을 보내는데 그럼 얼마든지 무마할 수 있었는데! 젠장! 우리 회사가 망해가니까 패싱당한 거야! 어? 우, 우리 회사 망해가? 그래! 요즘 유능한 놈들은 하나씩 관두고 이직한다니까? 자기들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런 개차반 아들이 새로운 사장으로 오면 미래가 없댄다. 뭐? 상관없어. 난 어차피 책임지고 물러나게 생겼으니까. 뭐라고? 그럼 난 어쩌라고? 그, 그래. 그리고 난? 시끄러! 각자 알아서 해! 이 배알도 없는 인간들! 지금 나랑 장난하냐? 그만해! 뭐, 망했다. 그렇게 우리는 뿔뿔이 흩어졌다. 아빠 말대로 아빠는 회사를 관둬야 했고 뒷배가 사라진 나도 해고당했다. 그리고 몇 달 후. 감사합니다. 하, 끊임없이 일만 하네. 돈도 안 모이고 생활비도 쪼들리고 목적도 없고. <laughs> 이러다가 혼자서 죽어가겠지. 응? 응? 왜 그래, 유즈리야? 갑자기 어딜 보는 거야? 아무것도 아니야. 그냥 너랑 좀 더 일찍 만났으면 좋았을 거란 생각이 들었어. 어? 추, 충분히 이르지 않아? 취업하자마자 바로 만났잖아. 그렇지. 그리고 전 남친한테 맞을 뻔한 걸 네가 구해줬지. 그때부터 진지한 관계가 됐잖아. 맞아, 그랬었지. 있잖아, 토쿠사. 이따가 영화 보고 나서 카페 가는 건 어때? 옛날부터 내가 다녔던 추억의 카페가 있거든. 오, 좋다. 유즈리아가 좋아하는 가게 나도 가보고 싶어. <laughs> 응? 왜 웃어? 아니야. 아무것도 아니야. 아무것도.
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正直、恋人というのは幸せにさせてあげるとかじゃなくて、一緒に幸せになっていくものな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。というか、子作りってお互いが合意の上で成り立つ行為なのであって、仕事をさせないためだとか、そういう理由でするものじゃないですよ。まあ、会社を継ぐのだからこうあれと教育されたわけですから、柊さんもある意味被害者ですけどね。ひどいことをしたことに変わりないので同情はできませんが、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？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。また、少しでもいい方向に向かってよかったと思った方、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。